하나밖에 없는 유일하신 신의 이름 예수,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심장이 정상으로 될지어다.
손을 못 올렸거든요. 팔을 못 올렸는데 기도하고 나서 어깨가 나았다.
예수 이름으로 심장이 정상으로 될지어다.
못 올라갔는데 지금 올라갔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치료하셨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
자, 그 다음 분. 네.
감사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하심을 감사합니다. 감사.
심장에 손 대세요. 심장에. 심장에 딱 손 대세요. 하나님 불이 들어가고 심장의 모든 기능이 정상으로 되고 하나님이여 피가 그대로 멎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창조하신 그 심장 원리가 그대로 될지어다.
성령 불, 성령 불, 예수의 이름, 우주 만물 창조하신 예수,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니 예수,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다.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깨끗한 심장이 될지어다.
어깨 아프게 하고 또 힘줄 어깨를 아프게 했던 저주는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건강한 심장이 될지어다. 오라바 사라바라바라바라비 사이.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사이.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정상으로 회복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고쳐질지어다.
어깨는 정상으로 돌아올지어다.
아멘. 예. 자, 다음 분.
뼈와 심줄 신경계통이 정상으로 회복될지어다.
예, 어디가 아프세요?
정상으로 회복될지어다. 쌀, 쌀, 정상으로 회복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팽만증.
아멘.
예, 배.
손 좀 움직이셔.
지금도 머리 아파요?
어떠신가?
아파요?
부드러워졌어요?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아, 그래요.
하나님 치료하셨어요.
일단 배에 손 대세요.
이쪽으로 오셔.
나도 어, 세팅 요즘은 자꾸 세팅되나요?
어깨가 아프다고? 어깨가, 어깨가 이쪽이 이제 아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말씀이 세팅되면 자동적으로 떠나버려요.
이 시간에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예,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예.
믿는 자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라.
어디가 아프세요?
병든 자에게 손 얹나리라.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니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니 나으리라.
어, 항암 치료 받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셨어요? 얼른 좀.
이 시간에 어깨를 어, 통증과 아프게 하고 불편하게 하는 더러운 귀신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 온몸을 펴보세요. 예, 자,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암 덩어리는 전부 사라지고 정상으로 될지어다.
지다, 지다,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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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가 힘줄이 정상으로 회복될지어다.
정상으로 될지어다. 정상으로 될지어다. 오라바 사라바라비 사이.
정상으로 회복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암 덩어리는 전부 떠나갈지어다.
정상으로 회복될지어다. 이 시간 이후에 어깨가 정상으로 회복되고 창조될지어다.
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완전히 떠나갈지어다.
창조될지어다. 창조될지어다. 정상으로 회복될지어다.
온몸에 퍼져있는 암들도 다 사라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살아. 저를 따라요.
예수 이름으로 정상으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께, 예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쌀, 정상으로 회복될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정상으로 회복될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예수 이름으로 아멘.
주님께 박수로 영광. 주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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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